어렸을 때 하던 짓을 하려고 그래요. 뭐냐면 지금 10만 원을 옮겨야 되거든요. 근데 수수료가 나가서 10만 원을 뺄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하냐? 1,000원을 더 넣어서 10만 원을 빼는 거야. 이거 어렸을 때 하던 짓인데. 이 도시정원이라고 저쪽에 한식 뷔페가 이쪽으로 넘어온 것 같아요. 아마 그대로이지 않을까 하는데 어쨌든 10,000원이라고 써 있으니까 무조건 또 새로 오픈하면 또 한 번은 또 가줘야 되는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도 이렇게 알차게 퍼담았습니다. 수육도 아까 보니까 금방 막 삶고 있어요. 전 이거를 2번에서 3번을 먹겠습니다. 점심 원래 잘 안 먹는데 요즘 위가 졸아가지고 많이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뷔페는 좀 안 어울리긴 해요. 많이 못 먹거든요. 예전만큼 먹을 수가 없어. 두 번째 식사. 그럭저럭 10,000원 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 한식 뷔페 그쪽에 있던 게 일로 온 게 맞네. 자주는 못 오겠지만 가끔 영양 보충할 때 한 번씩 와야겠어요. 다음에는 집 근처에 생긴 회난초밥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다.
좀 전에 내린 차는 어떤 고깃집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밑에는 여기 완전히 도민인 거 보니까 말투가 두 명이 더 탔었는데 그 두 명은 그냥 동네 동생 같은 거? 그래서 합심해가지고 이 사람은 사장이고 동생들 해가지고 지금 고깃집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초반 러쉬를 지금 어느 정도 하고 있는데 알바랑 이 친구들 월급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한 달이 안 됐나 봐. 근데 10시간, 고깃집 10시간 기준 막 얼마를 받아야 되나 얼마를 줘야 되나 이런 얘기 하다가 갑자기 자기는 첫 글자가 2라는 거예요. 이 사장님이 일하는 거 10시간인데 일하는 거 자체가 월급이 그러면은 쉬는 날도 유급이 아니라는 소리 아니에요. 월급인데. 그러면 이게 4대 보험 뺀 금액인가 그것도 좀 궁금하고. 근데 270에 뒤쪽에서 아니 앞쪽에서 먼저 장사 좀 잘 되면은 좀 더 올려주는 거 그런 거 뭐 인센티브로 해가지고 돈을 좀 보너스 주는 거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270에 그러면 뭐 플러스 알파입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260 하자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이게 무슨 조쏘 고깃집도 아니고 260에 장사가 잘 되면이라고 했잖아요. 안 되면 어쩔 거야. 누가 고깃집에서 10시간 하는데 260을 받아. 이 미친놈이네 이거. 되게 희한한 새끼더라고요. 요즘 고깃집 다 시급 12,000원, 13,000원인데 어? 되게 희한한 새끼더라고요. 이러다 망하는 거예요. 어? 그거 조금 더 남기려다가 지금 장사 좀 잘 된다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계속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시다시피. 근처에 뭐가 생길지도 모르고. 오늘 뭐 40 얼마를 팔았는데 그거 갖고 뭐 장사 잘 되는 줄 알아. 되게 황당하더라. 260에 플러스 알파 장사 잘 되면 좀 더 챙겨주는 거야. 얼마나 챙겨줄 거야 대체. 아, 비 온다. 아, 비 온다.
큰 비는 아니지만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러다가 우르르 하고 막 쏟아질 텐데 지나가는 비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남원 왔는데 여기도 아시겠지만 콜 불모지예요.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떻게든 빨리 서귀포시로. 여기 뭐 기다려봐야 콜도 없어요. 여기는 거의 지금까지 거의 없었어요. 비가 내려, 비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어차피 왕복 장거리를 해서 일당 발인했기 때문에 집에 가는 콜만 타면 됩니다. 만약에 콜이 없더라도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욕심을 너무 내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비가 지금 딱 이 정도로만 내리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비가 조금 굵어지는 것 같아요. 눈에도 지금 들어가서 이게 비가 굵어질 것 같아. 옷이 다 젖었어요. 집에까지 가면 완전히 젖겠죠? 여기 얼굴도 젖고 지금 최악입니다. 최악. 꼭 비가 오랄 때는 안 오고 오지 말랄 때는 비가 와요. 비에 지금 몸이 아주 척척합니다. 척척해요. 서귀포 도착했습니다. 오늘 완전 계속 장거리네. 여기서 집에 가는 것만 타면 오늘 끝이에요. 끝. 집에 어떻게 가요? 총체적 난국이구만. 비는 낮에 오라고.